2019 월드아이티쇼 현장에 나와 있는 아나운서 윤이지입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퀄컴 부스인데요. 담당자님 모시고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와 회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맥데이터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김종민입니다. 맥데이터는 네트워크 기반의 IT 인프라 모니터링 솔루션을 연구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네, 대표님 반갑습니다. 그럼 이번 전시회에 맥데이터에서 선보인 제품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저희들은 IoT를 위한 magux 제품을 이번에 출품하였습니다. magUX는 서버뿐만 아니라 IoT device에 대한 성능 및 보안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제품입니다.
그럼 magux 제품의 주요 경쟁력과 시장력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magUX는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 패킷 미러링 기반의 agentless architecture, on-device를 모니터링을 위한 마이크로 엔진, 이 세 가지를 핵심 기술로 하고 있습니다. IoT device의 폭발적인 증가에 따라 보안 모니터링 수요도 확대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 이에 따라 magUX에 대한 수요도 급성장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퀄컴 부스에 나와 계신데요.
예.
퀄컴과는 그럼 어떤 관계이신가요?
예, 저희들은 2018년 6월부터 퀄컴 IP 카메라를 위한 성능 및 보안 모니터링 기술을 개발해 왔으며, 최근에는 퀄컴의 스마트 시티 및 smart factory 사업의 핵심 기술 파트너로 선정되었습니다. 처음에는 IP 카메라로 시작했는데 현재는 IP 스피커, 로봇, connected car 등 다양한 IoT device들로 확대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그럼 글로벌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예, 퀄컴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글로벌 시장을 개척 준비 중이고, 글로벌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퀄컴과 함께 전 세계 시장에 판매할 계획입니다.
네, 대표님 좋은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2019 월드아이티쇼 현장에서 아나운서 윤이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